찬송가 사백사십, 삼십사 장입니다. 너의 갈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 예, 자, 돌아서시죠. 어, 우리가 잘 아는 우리 장문석 어, 선생님은 사위이시고 부부와 실화의 두 형제, 그리고 여기 아주 멋쟁이로 잘생긴 아드님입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네. 반갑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십 주년 생일을 맞이한 기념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남은
자, 그리고 늘 항상 아주 큰 무대에서만 활동 자리 찾아주신 거에 대해서 잠시 후에 소개를 좀 해올리겠습니다.
잠깐만. 네, 여기 계세요. 잠깐만요.
치즈해요, 치즈.
네. 깍두기예요, 깍두기가 낫지. 잠깐만.
그리고 친지분들도 촬영이 끝나면 또 촬영이 있습니다. 미리 준비를 좀 해주세요. 멀리 가지 마시고 화장실 가신 분 빨리 오시고.
웃으면서 촬영하세요. 웃으면서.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다 같이. 얼른, 꾸루, 로. 예, 여기 보세요. 랄랄랄라. 자, 하나. 오케이, 한 번 더. 아주 좋습니다. 자, 다시 한 번. 저, 여기 보고, 렐레. 자, 웃어주시고. 한 번 더 합니다. 예. 자, 까르르, 꼭꼭. 오케이, 잠깐요.
자, 이제 친지분들. 아, 아직도 있습니까? 왜냐하면 지금 내빈 분들께서 지루하십니다. 그래서
조금만 닮아서 오세요.
아,
아들내미.
예, 좋아요. 그대로 앉아주시고. 좀 옮겨주세요. 그렇지, 됐어요. 가운데로 됐습니다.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그 집 장손입니다.
네, 이거 다 이렇게 보일 수 없다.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쪽으로 돌려주세요. 더요. 더 돌려주세요. 좀 더 돌려주세요. 어디 보세요. 됐습니다. 예, 뒤에 분들 이쪽으로 조금만 더 옮겨주시고. 예, 됐어요. 그대로 계세요. 네, 눈 감자하지 마시고 가만히 계세요.
자, 빨리 오세요. 요거 다음 주 토요일 날 전국에 방송되는 거예요. 몰라서 그렇지. 진짜예요. 저쪽에 지금 카메라 갖고 계신 분이 케이비에스 피디라니까. 자, 이 촬영이 끝나는 대로 케이크 절단식이 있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몸을 좀 이렇게 틀으세요.
환갑잔치 안 한다고 그렇게 뺐는데 그만.
잠깐요. 예. 예.
일 번지에서 아, 하호리, 그렇죠? 아, 상호리. 하호리 맞죠? 하호리. 예, 예, 맞습니다. 하호리 칠십일 번지에서 출생하셨습니다. 그러니 이곳의 산증인이라 아니할 수 없겠습니다. 육십 년 세월이 작은 세월이 아니지 않습니까? 강산이 꼭 여섯 번이 변한 그런 세월을 사신 분이기도 합니다. 이곳에 살면서 혹여 잘못한 일이 있을지 또는 잘한 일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은 그분을 아시는 모든 분들이 판단해 주실 것이고, 오늘 아주 즐거운 그리고 풍요로운 환갑을 내외 친지분들과 자손분들이 축하하는 의미에서 조촐한 이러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지금 케이크 전달식을, 아, 절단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촛불에 불을 좀 켜주시고요. 되셨죠? 준비되셨습니까? 자, 조금만요. 제가 이제 딱 사인을 주면은 불어서 끄세요.
권혁자 진짜 쓰시는 권혁진 선생의 예순 번째 생신을 여기 계신 모든 내빈 여러분들과 더불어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제가 이분을 소개할 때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권혁진 선생님의 생신을 축하합니다. 자, 부르세요. 자, 다들 박수를 좀 많이 좀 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네 분께서 케이크를 전달, 아, 절단하고 계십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기쁨을 축하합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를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계세요. 케이크를 보세요. 예, 케이크 보세요. 예, 케이크 보시고 계세요. 웃으면서. 잠깐요. 예. 그대로 웃으면서 계세요. 자, 하나. 한 번 더요. 예, 자, 하나, 둘. 됐어요. 어머니, 아버지만 계시고. 그대로 보세요.
자, 절단식이 끝나는 대로요, 팜스테이 경과 보고 및 인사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축사를 해주실 농협 금사조합장 이은영님도 준비를 좀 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여기 좀 봐주세요. 저 뒤에 좀 저 뒤에 잠깐만. 저 뒤에 잠깐만요. 자, 그대로요. 예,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잠깐만 한 번 더. 이거 조금 더 하세요. 예. 예, 좋습니다. 잘 됐어요.
자, 이제 저기 강단 요 갖다 놓으세요. 강단. 자, 그럼 지금부터 팜스테이 경과 보고 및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이분은 팜스테이 전국 일 호점이죠. 어찌 보면 개척자라고 할 수 있고 선구자라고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팜스테이 전국 연합회장님이신 권혁진 연합회장님의 경과보고 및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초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이거 생일하고 같이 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아, 그런데 오늘이 팜스테이를 이름진 에, 그 날입니다. 그래서 그 뜻을 같이 이렇게 기리기 위해서 어, 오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에, 원근 각지에서 저의 행사를 축복해 주신, 이렇게 오신 축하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십팔 일 날이 팜스테이를 이름 지어진 생일날입니다. 에, 농협중앙회 박영일 차장, 김원우 과장과 석수공원 에, 저 안에 사 번 방에서 여러 가지 그 고민 끝에 팜스테이로 이름을 정했습니다. 처음엔 왜 외래를 썼느냐고 반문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세계화, 아, 인터넷 세상입니다. 그래서 국제적인 감각과 이것으로 많이 그 외국인들이 다녀가고 있습니다. 지금 대그룹도 앞다투어서 어, 영문으로다가 이렇게 바꾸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오 년차가 된 우리 팜스테이는 많이 알려졌습니다. 아, 지금 저희 팜스테이가 잘 되니까 각 부처에서 어, 팜스테이를 모델로 어, 녹촌관광을 많이 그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 상월이 팜스테이 운영 현황은 이렇습니다. 에, 첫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약 천팔백여 명이 오고 이천 년도에 약 삼천육백여 명이 다녀갔고 이천일 년도에 팔천육백사십 명이 다녀갔고 작년도에 만 오천칠백이십오 명이 다녀가셨습니다. 이 방문 숫자도 많이 늘었지만은 우리 마을, 이웃 마을 같이 농산물 직거래도 상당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팜스테이가 잘 정착되면 안전한 농산물 생산과 소비, 농의 소득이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팜스테이 성공을 향해 사명감과 열정으로 밤이 어두워지는 걸 아쉽게 생각하고 날이 새기를 바라면서 일했습니다.
아, 그간 발전할 수 있게끔 마음 합한 분, 합한 분들이 많습니다. 아, 박영일 차장, 김현우 차장 대우, 한기섭 차장, 이봉열 차장, 이정열 과장. 아, 그간 열심히 일할 수 있게 어려움을 참고 견뎌내준 저의 집사람, 아, 이제 와서 미안하고 고마움을 전합니다. 초창기에는 팜스테이 개척을 위해 프로그램 개발, 방송 출연 등 무수한 어려움과 오해가 있었습니다. 정말 이제와 생각하니 눈물이 나려 합니다. 이것은 기쁨과 고통스러웠던 지난날에 교차되는 눈물일 겁니다. 앞으로 더욱더 노력하고 개선해서 우리나라 농촌관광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정열을 다해 일하겠습니다. 지금 지도부, 아, 아, 농촌 지도부 김덕기 부장, 김성기 부장님, 송한철 팀장님, 한기섭 팀장님, 심재건 차장대우님, 이시용 과장, 분해과장, 정영식 상무님, 상당한 열정으로 지도 감독해 주셔서 가슴 뿌듯합니다. 그리고 팜스테이 도회장님들 여기 참석하셨습니다. 이분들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팜스테이 전국연합회장 권혁진 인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과보고 및 인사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아, 다음은 말이죠. 축사가 있으십니다. 불철주야 농업인들의 소득 향상과 어려움을 위해서 늘 노심초사하시는 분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농협 금사조합장님이신 이은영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좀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오늘 상월이 팜스데이 제오 주년 기념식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을 해주시고 또한 아울러 권혁진 회장님의 오늘 육신 그 회갑을 맞이해서 겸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좌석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먼저 팜스데이 오 주년 기념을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금사면 상오리가 팜 시민들이 농촌에 오셔서 농촌 삶의 현장을 체험하시고 또한 농촌에 생산되는 농산물을 직거래로 해서 이렇게 가지고 가시고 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또한 도시 분들이 에, 상당히 그 바쁘시고 에, 또한 그 복잡한 그 시내에서 사시다가 그 한가하고 에, 농촌에 오셔서 농촌 체험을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그 에, 지금 팜스테이 그 지역을 찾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에, 또한 농촌에 생산되는 그 농산물을 오 주년 기념을 에, 축하드리겠습니다. 에, 금사면 상오리가 팜스데이가 처음 에, 시발이 돼가지고 이 팜스데이가 전국으로 전부 퍼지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그 에, 지금 팜스테이 그 지역을 찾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에, 또한 해주시고 또한 그 농림부에서 그린 투어 사업을 에, 하시는 관계에서 에, 상오리의 사업도 많이 주시면서 다시 한번 에, 농림부 그 관계되시는 분한테도 에, 감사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다시 한번 에, 앞으로 팜스데이가 많은 발전을 하시고 농촌의 소득도 많이 올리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에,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 아울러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축, 에, 농협 금사조합 다시 한번 팜스테이 전국 연합 발, 에, 발대 오 주년 기념
조금만 저쪽 안 가시나?
케이크 절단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권혁진 연합회장님과 그의 많은 팜스테이 관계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우리 팜스테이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절단식 시작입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보세요.
자, 여러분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절다식을 모두 마치고요. 자, 우리 무궁화 악단님들 이곳 먼 곳까지 찾아주셔서 주옥 같은 음악을 지금부터 들려드립니다. 여러분, 좋은 음악 부탁한다는 의미에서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 아, 무궁화 악단이십니다. 자, 이 연주회가 끝나면
아, 부단장 김주면입니다. 오늘 권혁진 집사님의 회갑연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에, 이 멀리까지 저희 초청해 주셔서 아, 저희 성의껏 준비한 곡을 아, 약 한 시간 정도 올리고 여기 사회자 소개대로 그 이후에는 우리 올겐 하시는 분이 또 수고를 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바랍니다. 어, 무궁화 악단에서 어, 저희 행사를 에, 그 봉사하러 오셨습니다. 어, 돈 안 받고 어, 저를 도와주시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김주면 어, 지휘자님께 큰 박수를 어, 드리시죠. 저 김주면 선생님은 뭐든지 주시면 다 잡숴요. 그리고 뭐든지 좀 다 가지십니다. 그러니까 이따가 맛있는 것도 드리고 이렇게 좀 애교 좀 부리세요. 그래야 좋은 음악이 나옵니다. 감사합니다.